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기 보이는 데 있죠? 여기 서원주 역사네요. 수도권에서 전철이 연결돼 가지고 원주까지 연결되는데 원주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기업도시 바로 옆에 있는 데고요. 또 옆에 문막이 있죠. 교통이 굉장히 좋은 곳에 투자 용도도 좋고 근린생활시설로 먹고 살기 좋을 만한 곳 부지가 나와 있어서 여기서 한번 촬영해 보네요. 주변에 이렇게 상업을 근린생활시설로 가든이나 카페 하시는 데도 많고요. 여기 위치가 얼마나 좋으냐면은 또 이쪽에 보시면은요, 간현관광지가 바로 옆으로 들어가고요. 소금산 출렁다리로 유명하죠. 그리고 오크밸리가 바로 옆입니다. 그리고 뮤지엄 산이 있고요. 자, 그런데 기업도시가 여기서 한 3, 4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곳이고 정말 위치 좋은 곳입니다. 원주 시내에서도 한 5분 정도 들어가는 곳인데 그렇게 위치 좋은 곳에 오늘 상업용 용지가 나와 가지고 저희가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자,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차 무지무지하게 다니죠? 여기는 문막에서 기업도시로 들어가는 주도로인데 이 도로가 4차선이 될 거예요. 엄청나게 차가 다니죠? 그런데 오늘은 투자용으로도 좋고 내가 이걸 직접 지어가지고 장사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아주 저가형 주택, 저가형 토지가 아니고요. 이거는 굉장히 토지가 가격이 비싼 거예요. 그런데 현 시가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여기 둘이가 4차선 때문에 이 임야가 지금 시에서 다 보상을 했어요. 근데 시에서 보상가가 현재 지금 150만 원이 나왔네요. 그래서 주변에 보통 150에서 180 정도 그렇게 형성이 되는 건데, 오늘은 가든이나 카페, 펜션 같은 거, 펜션은 조금 그렇고요. 가든이나 카페 같은 거 영업용으로 굉장히 좋은 부지입니다. 굉장히 좋은 부지인데 이렇게 길게 뻗어 있네요. 길게 뻗어 있고요. 그래서 근린생활시설 짓기에는 굉장히 좋은 입지예요. 굉장히 좋은 입지거든요. 왜냐, 이 도로가 이게 근린생활시설은 진출입로가 있어야 되잖아요. 진출입로선이 120m 정도 나오니까 엄청난 거리죠. 엄청난 거리니까 보통 한 8, 90m 정도 되면은 가감차선이 나오는데 이 물건은 120, 30m까지 나옵니다. 오늘 전체 면적은요, 뭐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고, 내가 만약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 뒷땅도 조금 사실 매입하실 수는 있는데 가격이 비싸요. 뒷땅을 매입하시는 가격이 비싸니까. 근데 이 땅으로만 해도 충분하니까 이것도 한번 감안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기업도시는 한 2, 3분 정도 가고요. 문막 IC 있죠. 문막 IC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7, 8분. 또 서원주 역사 있습니다. 서원주 역사가 전철역 서원주 역사가 지금 곧 들어옵니다. 그 서원주 역사가 여기서 뭐 한 4, 5분 정도 되면 되고, 교통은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차량이 많이 다니는데 이게 4차선이 되고 본격적으로 이쪽에 개발 호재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게 완성되면은 얼마나 많이 다닐지 뭐 이거는 뭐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오늘 전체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원주시 지정면이에요. 지정면이고 전체가 448평이네요. 448평이고 4차선이 완전히 완전히 4차선이 계획이 돼 있어 가지고 보상까지 끝났으니까요. 자, 그런데 이 물건 가격이요, 평당 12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150에서 180 정도 가는데 현재 그렇게 가네요. 그러면은 이게 전체 448평이면 가격이 만만치는 않아요. 5억 3,760입니다. 5억 3,760이면은, 하지만은 정말 내 평생 먹고 살 거리가 생긴다, 그런 위치가 되고 그런다고 하면은 뭐 투자해 보실만 하잖아요. 자, 이런 기회가 흔히 있는 기회는 아니거든요. 자, 기업도시 중에서는 원주 기업도시가 가장 전국에서 성공한 도시 중에 하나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다가 또 대규모로 여기가 개발되고 있고 전철 역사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좋은 걸 감안을 하시고, 자, 이 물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자, 겨울이 깊어갑니다. 그 연말이 곧 다가오는데 즐거운 성탄 맞이하시고 즐거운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매물을 파시려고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 저희한테 물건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저희한테 물건 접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드론 영상 같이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서원주 역사와 3분 거리밖에 안 되는 역세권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현관광단지, 원주에서 유명한 소금산 출렁다리라는 관광단지를 배후에 품고 있고, 그리고 저 뒤로 보이는, 오늘 드론 영상을 찍은 날이 안개가 좀 많이 껴서 전체적으로 좀 맑게 보이진 않지만 지금 끝에 아파트 단지가 많이 보이죠? 저 아파트 단지가 바로 원주 기업도시입니다. 기업도시가 약 2만 세대가 입주해 있다고 하죠.
2만 세대 수요를 배후에 품고 있는 그런 매물이고, 서원주역에서 지금 보이는 기업도시까지의 길, 그 길이 왕복 4차선 도로로 확장이 되는 그 경계에 바로 오늘 매물 토지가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와 단 5분 거리, 그 수많은 인구의 통행길이 되는, 또 서원주역까지 가는 메인 통행로, 원주에서도 서울 수도권 그리고 판교역까지, 서원주역에서 판교역까지 약 1시간 거리로 추정이 되는데 27년도 초에 개통 예정입니다. 원주 시민들도 이쪽을 거쳐야 서원주역에 올 수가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배후 수요뿐만 아니라 원주 시내에 있는 그 수많은 인구까지도 품을 수 있는 그 경계에 있는 토지, 이런 토지에 지금이 투자 적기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계속 가치 상승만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이 늦지 않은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기업도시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저 원주 기업도시의 의료기기 메카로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의료공장, 의료산업단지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업도시에 와보시면 의료기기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입주해 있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바로 이곳이 서원지역이 있는 반대편 간현리, 오늘 매물의 위치에 있는 간현리의 전반적인 항공사진 모습입니다. 이 드론 영상으로 보니까 산이 나지막하고 상당히 멋지게 풍경을 연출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보는 이 도로, 원주 기업도시에서 서원주역까지 가는 이 메인 도로가 왕복 4차선으로 벌써 토지 보상이 완료된 상태고, 일부 임야는 벌써 전 도로로 지목이 변경된 상태입니다. 이제 개발만 남은 거죠. 그 도로 앞에 바로 오늘의 매물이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투자 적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현 시점에 시세가 평당 150만 원을 호가하는 이 간현리 일대, 서원지역 일대의 평당 100만 원 초반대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현장에도 한번 와보시면 투자 가치로 판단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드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